가자 가자. 이제는 황량한 사막이 튀어나왔고, 저기 이제 오른쪽 위에는 해가 떴고, 저 위성같이 있는 애는 아직 한 반 정도 보이고. 어, 이로 어딨어? <laughs> 무이도 방금 이 그랬는데? 이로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여기 좀 앉아있어 보죠? 자, 지나갔고. 그러면 여기가 이제서 액트 투 정도 온 걸까요? 분위기가 확 바뀌었으니까? 와, 쟤 지나가는 것 봐. 여기 뭐 무거운 거 좀 갖고 와야 되나? 여기 뭐 빛이 비추고 있네? 아, 저기 뭐 눈이 있네. 아,
Pamaki.
좀 더 앞으로.
Pamaki.
할 수 있지?
Kielo.
자, 무이를 써서 빼주고. 근데 뭐 바뀐 게 없는데? 더 넣어야 되는구나. 아, 무거운 거가 얘구나. 오케이, 오케이. 조심조심.
올라가지고. 그러면 어, 이렇게 빼주고. 아니지, 무이도 같이 와야지.
Olai.
빨리 와. 같이 가면 되겠죠 아마. 음, 음.
Pamaki muy. Kialo.
올라가네? 아, 근데 밧줄이 있어.
Kialo.
아이고.
Kialo. Kialo muy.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Kialo.
일단 제 눈을 피하고. 쟤를 죽일 방법은 없잖아요 지금. 어, 안 눌렸어, 안 눌렸어. 일단 내려가 보는 걸로. 어, 얘가 범위가 있으니까.
Olai muy.
아, 무이는 관절이 튼튼하구나. 이렇게 좀 덩치 작으면은 관절들이 그렇게 좀 안 좋잖아요. 강아지들도 그렇고. 일단, 일단 무이가 가봐.
Pamaki. Kialo muy. Kialo.
아, 이 사이에 내가 한번 숨어야 되나 본데. 아, 여기 시간 없어 지금. 시간 부족하고 여기 한번 숨어. 자, 이렇게 해서 드론의 통제권을 뺏어오고. 어, 뭐야, 도, 드론이 아니네요? 어떻게 해야 돼 그럼? 난 가둬놨어. 일단 가둬놓고. 아, 얘 빨아들여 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 뭐 내가 올라갈 수 방법이 없어. 한번 무이가 이거 빨아들여지나 보자. 안 되는데? 어, 올라갈 수 있다, 저 멀리를? 원래 여기까지 안 되거든요? 저렇게 멀리까지? 이 번만 되는 걸까? 일단 여기 밧줄은 구했는데 내가 여기 올라갈 방법이 없어. 아, 설마. 아니, 이거 내가 위에 못하잖아. 얘 여기 위에 못하거든 내가? 어... 어떡하지? 아직도 내가 모르는 게 있나?
한번 타볼게요. 이거를. 아니, 타도 어떻게 방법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이것 봐, 안 타지잖아. 음, 어떻게 하는 걸까? 야, 가두는 것부터 다 다시 해야 돼? 에이. 여긴 또 개념 세이브를 안 해줬네. 아니면 제 드론을 두 번 이용해야 되나? 일단 이렇게 해서 불러오고. 어? 쟤 저기 올라가네? 어, 나도 올라갈 수... 아니 근데 나는 올라가봤자 소용없어. 헉, 소용있나? 아, 얘를 이렇게 데려오면 되겠네. 그치? 나 탈 수 있겠지 여기? 와, 쟤 덩치 엄청 크다 진짜. 그럼 나는 어떻게 넘어가? 아, 넘어가지네? 도망쳐! 너무 멀리 가지 말고. 아니 이거 명령을 어떻게 내려야 되는 거지? 이거를 오라고 하다가 중간에 멈추라고 해야겠다. 여기서 멈추라고 하고. 뭐야, 더 안 가네? 아, 내가 몸 대야 되나 보다. 지금, 지금 여기에 있거든요? 빨리 와. 지금 와. 와, 쟤 덩치 엄청 크다. 시간이 너무 없는데 이거? 자, 빠르게 갑시다. 빠르게. 빠르게 고. 안 되는데? 여긴 어떻게 지나가야 되는 거지? 아, 이게 발각을 당해야 되나? 혹시 이게 발각을 당해서. 아니, 내 발각 안 당하는데 여기서? 나 좀 봐봐. 아, 절로 앞으로 뛰면 되겠다. 아. 자, 여기서 제가 어그로 끌고. 어, 뭐야, 어그로 안 끌렸어. 이거 점프 잘못하면 죽거든? 아이고. 무이가 닿네, 저게.
가자 무이. 뛰어 뛰어. 좀 먼데 도착지가? 아이고 아이고 헤어졌다. 아이고 중간에 헤어졌는데?
Die muy.
일단 숨어.
Ah! Muy.
일단 숨어 빨리. 아이고 일단 제가 혼자가 돼버렸어요. 무이 괜찮을까?
Muy. Imaki. Mm.
자, 일단 뭐 저는 앞으로 가야겠죠?
Muy. Die.
무이 없이 어떡하냐 진짜. 점점 앞이 안 보여 아예.
Muy.
무이.
Ilo.
아, 그러고 보니까 지금 라나한테는 이로도 없고 무이도 없고 아무도 없네요.
Muy. Muy.
완전 혼자가 돼버렸어.
Ilo. Muy.
아이고.
Muy. Muy.
사막에서 저렇게 쓰러지면 죽는 거 아니야?
Ilo.
어, 다시 과거 회상. 이로랑 왔던 곳이거든요, 여기가.
Lana. Ilo.
일단 소리 들린 곳으로 가볼까요?
Muy.
어, 무이다. 처음에 무이 없었거든.
Imaki.
Lana! Elo! Ima Mui! Elo!
음, 이로랑 무이랑 다 만났어. 꿈속에서. 여기 누가 구해줬나 보다. 일단 저 이제 기계들하고는 더 가까워졌는데 집이 한 채 있네요. 뭐 음식도 하고 있고. 주변에 누가 구해줬는지 사람은 없네요. 아, 무이 진짜 어떡하냐? 어, 사람이다. 할아버지인데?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Eh?
지팡이에 전구 같은 게 막 달려있는데?
Tiai.
Ti Ona La Na
라나.
Rakuen.
Ra Quen
라쿠엔.
Tatane.
Mm. Lana Pama omena.
Mm. Mui.
라쿠엔이라는 이름하고 라나하고 성이 같아? 아, 이건 너무 우리나라 방식의 그거구나.
Tilai, Lana. Olai Rakuen.
라씨라는 건 우리나라 기준이지. 할아버지 따라서 오, 뭔가 연구 같은 것도 하고 저 뭐 음악도 있고, 어 이제 막 음파 막 이런 것도 있고, 소리로 뭘 할 수 있다는 건가 봐. 그러면 어 무슨 기계가 있네요. 소리 발생 장치 같은 거 아닐까? 이거는? 근데 뭐 잘은 모르겠거든요.
저 다섯 개가 조합이 되면은 저 꽃게 같은 애가 되는 거고. 할아버지 너무 느려요. 어, 한번 사용해보게나 이런 느낌이거든? 오.
Meno.
역시 기계는 한 대 쳐야 말을 듣죠?
Mm. Mm, mm.
음, 음, 음. 아마 지금 소리를 발생시키라는 것 같아. 아, 얘를 지금, 얘 뭐 낙타인가 본데? 아, 쟤가 낙타잖아. 얘잖아, 얘. 웃는 모양, 씨씨 웃는 모양. 여기엔 C가 없는데? 이렇게 음계 같은 게 있는데, 잠깐만, 웃는 모양이라. 이게 이거인데? 이거랑, 그럼 얘랑 네 번째. 이렇게인데? 그리고 맨 마지막 거는 땡땡 일자. 땡땡 일자고. 아이고, 어, 이거고. 지금 이, 삼 번을 알아내면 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C자가 저 표시라는 건가? 어.
이거 같은데? 얘들이 지금 두 번째, 세 번째 애들이 이거고요. 자, 그러면 일 번, 사 번이 어... 저거 저거 영일영 이렇게 영일영. 솔직히 이, 이거 아니면은 제가 모르겠거든? 이거 아니면 답을 못 찾겠어. 어, 움직이나? 이, 이거여야 해. 왜냐면 이거 아니면 제가 답을 못 찾겠거든요. 이거여야만 해.
Ah.
움직이는 건가? 좋아하는 것 같은데?
Ah.
Oh.
<laughs>
Yai.
사막에서 타고 다니는 건가 봐. 이제 기계도 다룰 줄 알아? 와, 달리는 거 봐. 엄청 빠르다. 와, 진짜 엄청 빠른데? 와우.
Olai.
어, 붙었어? 아니지?
Olai.
어, 시간 되게 부족하네요. 어, 뭐, 나왔다. 발사했어.
Olai.
와, 속도감이 엄청난데요? 어, 뭐야? 아이고. 아이고, 불탔다. 너무 힘냈다.